1212번째입니다. 뼈 빠지게 일해봤는가? 그러니까 어제다. 환갑에 벌써 2살 보탠 생일. 그래서인지 운 좋게도 일감이 들어왔다. 역시 보강토 옹벽일. 마감 시한은 어제 딱 하루. 보강토 블럭 못해도 50kg짜리 말 그대로 수십 개와 온몸으로 싸웠다. 목은 타고 팔 힘은 빠지고 블록은 점점 무거워만 가고 휴식하고 외치자니 쫄따구에 쪽팔리고 온몸이 산산이 해체되는가 싶었을 때 5시와 더불어 일은 기적처럼 종결되었다. 낡은 피노키오가 되었다. 오래 달리기 당시엔 죽을 것 같았는데 막상 다 뛰고 나니 힘이 확실히 남아있더라. 정말 죽을 각오로 뛰었다면 내 생애 최고 기록이었을 텐데. 군대 선착순도 그랬다. 가슴이 터질 것 같았는데 끝나고 보면 엄살 가까웠던가. 자층에서 온몸이 다 바스라지도록 해본 일이 있는가. 없었다면 감히 해보라. 더 보탤 말은 없다. 그러니까 어제다. 환갑에 벌써 2살 보탠 생일. 그래서인지 운 좋게도 일감이 들어왔다. 역시 보강토 옹벽일. 마감 시간은 어제 딱 하루. 보강토 블록 못해도 50kg짜리 말 그대로 수십 개와 온몸으로 싸웠다. 목은 타고 팔 힘은 빠지고 블록은 점점 무거워만 가고 휴식하고 외치자니 쫄따구에 쪽팔리고 온몸이 산산이 해체되는가 싶었을 때 5시와 더불어 일은 기적처럼 종결되었다. 낡은 피노키오가 되었다.